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의 은혜 주시고 말씀의 능력을 주세요. 감사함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음.
찬송가 백팔십육 장 내 주의 보혈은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리하시는 나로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골고다의 보혈로 나 씻어주소서. 나 바로 주께로 주께로 나가면 그 좋으신 노래 주함을 씻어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골고다의 보혈로 나 씻어주소서. 나로라 하시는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 영원 평안한 나 얻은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골고다의 보혈로 나 씻어주소서. 나로라 하시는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 영원 평안한 나 얻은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골고다의 보혈로 나 씻어주소서. 그 죄의 못 박아 그 피 흘러갈 때 한없이 갈보하네 베풀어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골고다의 보혈로 나 씻어주소서. 그 귀한 말씀에 그 증거 됩니다. 내게 독수리 주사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골고다의 보혈로 나 씻어주소서. 내 주의 보혈을 전하고 전하다 내 죄를 정죄하신 주 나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골고다의 보혈로 나 씻어주소서. 약한 구주로 주께로 나가며 인도하시고 내 주와는 씻어주시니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골고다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날 오라 하시니 온전한 은혜와 또 사랑과 평안과 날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골고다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내 죄인 목말라 내 길은 덧없네 끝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골고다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내 맘속에 늘 즐거합니다. 내 목소리 들으사 날 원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골고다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골고다의 보혈로 날 써주소서. 아, 아버지 말씀에 은혜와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걸어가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이고 예뻐요 우리 아가. 내 사랑 쓰리. 아멘. 그렇게 잘해요. 아빠가 눈이 이렇게 침침하냐. 눈 들어왔나요? 자, 말씀 보겠습니다.
모르는
응?
모르는 분들.
뭘 안 보고 계셔?
응.
어. 자, 고린도전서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보겠습니다. 우리 사장님, 우리 사장님, 우리 은혜 성경책 큰 것이 좀 사줘라.
아, 네.
엄청 다 새로 바꿔주세요.
네.
자, 시작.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리스도의 강림하실 때에 그에게 붙은 자요, 그 후에는 나중이니 저가 모든 정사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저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 둘 때까지 불갑을 왕노릇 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만물을 저의 발 아래 두셨다 하셨으니 만물을, 만물을 아래 둔다 말씀하실 때에 만물을 저의 아래 두신 이가 그 중에 들지 아니한 것이 분명하도다.
만물을
만물을 저에게 복종하게 하신 때에는 아, 아들 자신도 그때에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케 하신 이에게 복종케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만유의 주로서 만유 안에 계시려 하심이라.
아들
만일 죽은 자들이 도무지 다시 살지 못하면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례받는 자들이 무엇을 하겠느냐? 어찌하여 저희를 위하여 세례를 받느뇨? 또 어찌하여 우리가 때마다 위험을 무릅쓰리요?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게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가 범인처럼 에베소에서 맹수로 더불어 싸웠으면 내게 무슨 유익이 있느뇨? 죽은 자가 다시 살지 못할 것이면 내일 죽을 터이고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아멘. 우리 현대인의 성경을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은혜야? 어디지? 이, 삼 절. 자, 이, 삼 절 보겠습니다. 시작 볼게요. 그러나 부활에는 각자 자기 차례가 있습니다. 오, 부활의 순서가 있대. 예은아, 부활에는 순서가 있대. 일 번 부활, 이 번 부활, 삼 번 부활. 부활에는 순서가 있대요. 은총아, 은혜야. 부활에는 각자 자기 차례가 있습니다. 각자 차례가 있는데 첫째는 첫 열매이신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무슨 뜻이지? 성령으로 기름 부음 받은 왕. 예수님을 왜 성령으로 기름 부었다 하냐면은 예수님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시, 스타트 자체가 아버지가 어머니가 disposition, 내지 않은 죄, 예수를 거부하고 불신하고 악한 적의 그런 죄인의 본질상 진노의 자녀의 모습으로 아빠가 엄마가 그렇게 죄인의 모습으로, 모습 상태였을 때에 자녀를 낳았단 말이야. 응? 그래서 우리는 죄가 오염이 되어서 태어나. 그래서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고 해. 태어날 때부터 은혜야, 태어날 때부터 죄에 오염됐다고. 근데 예수님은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 처녀, 어, 요셉하고 약혼만 했는데 처녀인데 하나님의 성령을 통하여서 어떻게 보세요? 왕이신 모르페 하나님의 본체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성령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처녀의 몸으로 육신 사람으로 오신 거야. 이해했나? 그래서 예수님은 성령으로 오셨는데 성령으로 기름 부음 받은 왕. 할렐루야. 어, 성령으로 기름 부음 받다. 그죠? 구약에 보면 왕한테 기름을 부어주시거든. 그지? 근데 예수님은 성령으로 기름 부음 받은 진짜 왕 중에 왕이신 거야. 그래서 어, 히브리 말로는 메시아 왕, 또 헬라 말로는 신약 성경에서는 어, 그리스도라고 부릅니다. 똑같이 왕, 성령으로 기름 부음 받은 왕인데, 자 보세요. 부활에는 순서가 있는데 부활에는 아나스타시스, 새로운 생명으로 예수님과 같이 새롭게 부활하는데 어, 부활에는 각자 자기 차례가 있습니다. 첫째는 첫 열매이신 예수님이 처음으로 부활하셨기 때문에 첫 열매이신 그리스도이시고, 다음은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그분을 믿었던 모든 성도 하기오스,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이 몇 번째 부활해요? 음? 첫 번째는 누가 부활했어요? 첫 열매 예수님이 부활했어요. 두 번째 누가 부활해요? 그래서 지금 읽었잖아요. 이, 삼 절. 그분을 믿었던, 예수님을 믿었던 모든 성도들. 첫 번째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부활의 첫 열매 되어주시고, 두 번째 예수 믿는 교회 성도들이 부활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서 환난과 핍박과 많은 고통이 있지만 십자가 있지만 이 부활의 소망을 두고 믿음으로 인내하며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이십사 절 그런 다음 세상의 종말이 올 것이며 그때 그리스도께서 예수님께서는 영계와 지상의 모든 통치권과 권세와 능력을 없애버리고 나라를 하나님 나라께 넘겨드릴 것입니다. 보세요. 이 세상에는 나라가 지금 팔십억의 인구 중에서 엄청난 열방의 국가들이 있잖아. 강대국이 있고, 그치? 후진국이 있고. 근데 예수님이 오시면 따라가 영계와 지상의 모든 통치권, 모든 국가의 미국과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통치권들 있잖아. 그 통치권, 권세, 능력을 다 예수님 오시면 다 없애버리시고 헤바실레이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아버지께 다 넘겨드리죠. 쉽게 말하면 지금은 공중권세 잡은 자들이 정치나 교육이나 문화나 예술이나 종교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은 없다고 하는 무신론, 세상적이고 전원적이고 좀 마귀적인 일들을 응? 동성애와 응? 혼전 성관계와 술과 담배와 게임과 마약과 모든 중독성을 가지고 성경 덮어놓고 말씀의 진리의 선을 넘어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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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옥으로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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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세상을 마귀들이 만들어놓고 있는데 예수님이 오시면 이 모든 부심, 이 세상적이고 종교적이고 마귀적인 모든 세상을 다 때려 엎으시고 하나님 심판하시고 하나님 아버지께 다 넘겨드리십니다. 그래서 새하늘과 새 땅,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는 거예요. 어린 양 혼인잔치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십오 절 그리스도께서 모든 원수들을 자기 발 아래 굴복시킬 때까지 왕으로서 다스려야 합니다. 그리고 멸망받을 최후의 원수는 죽음입니다. 사망입니다. 자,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따라오는데 예수님이 이제 오시면, 재림하시면 예수님이 이천 년 십자가로 우리 죄를 구속, 죄 사함 줬잖아. 그럼 죄 사함 받은 사람은 사망이 있어 없어? 성경에는 잠잔다 그래. 왜? 두 번째 부활할 거기 때문에. 육신은 죽어, 예수님 믿고 죽어도 성경은 죽었다고 그래. 잠잔다. 예수님 안에서 잠잔다. 왜? 예수님 오시면 다시 부활할 거기 때문에. 할렐루야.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너도 이렇게 부활한다라고 우리 약속하신 거야. 그래서 이 사망을 하나님 멸하시는 거지. 죄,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따라오는데 예수님이 십자가로 죄 사함을 주시고 사망에서 어떻게 부활의 구원의 생명을 주셨고 오시니까 부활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멸망을 시키는 거야. 이제는 예수님 오시면 이 땅에서 죄로 말미암아 죽는 일이 없어. 왜? 사망의 모가지를 딱 치시기 때문에 마귀의 모가지를 이미 박살냈고 지금 약간 정신지체장애 같은 그런 모습으로 마귀 사탄이 그 귀신들이 지금 이렇게 헬렐레 하고 있어. 주님 오시면 완전히 정리하는 거야. 그래서 완전히 지옥 무저갱에 보내고 새하늘과 새 땅, 교회는 하나님 아버지께 갑니다. 천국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멸망받을 최후 원수는 죽음, 사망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다고 하셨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다고 말할 때 모든 것을 그리스도에게 복종시키신 하나님은 여기에 포함되지 않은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복종, 하나님 아버지가 예수님을 통하여서 왕 되신 예수님께 모든 세상의 통치권과 권세와 권력을 또 사망까지 다 순복, 굴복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하나님 아버지는 아니라는 거지. 왜? 하나님 아버지는 예수님 위에 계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 때에는 아들, 여기 하나님은 성부야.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렇게 하신 때, 헤메라 이렇게 하는 시간에는 아들 예수님 자신도 모, 예수님 자신도 모든 것을 그에게 복종시키신 분에게 복종하게 되어 결국 하나님만이 판타, 마블, 모든 세상을 다스리게 됩니다. 만일 부활이 없다면 죽은 자들을 위해 밥티조, 침례받는 사람들이 무엇을 하겠습니까? 죽은 사람들이 살아나지 못한다면 어째서 그들을 위해 침례를 받습니까? 침례가 뭐야? 예수님과 같이 십자가에서 믿음으로 연합하여 죽고, 예수님이 삼 일 만에 부활했잖아. 믿음으로 연합된 사람은 예수의 부활과 연합되어 있기 때문에 새로운 사람으로 구원을 어떻게 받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믿는 사람들은 은혜야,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연합된 사람들은 구원받은 사람들은 바프티조, 침례를 받는 거예요. 알겠나? 그래서 사도가 얘기하는 거야. 너희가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를 믿고 부활하신 예수를 믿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 살아계시고 말씀하시고 역사하신 그 예수가 너희 마음에 있고 너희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바프티조 침례를 받으면서 어떻게 부활이 없다고, 어? 예수님 오백의 형제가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지금까지 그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 부활의 증인들 이렇게 많이 살아있는데 왜 부활이 없다고 하면서 또 침례도 왜 받고 있냐. 이렇게 앞뒤가 안 맞는, 응? 문제를 가지고 있는 것을 사도 바울이 지적하고 있는 거야. 왜 침례를 받냐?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를 믿으면서 왜 또 침례를 왜 받냐? 또 무엇 때문에 우리가 끊임없는 위험을 당해야 합니까? 형제 여러분, 아델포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님들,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내가 여러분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것만큼 확실하게 말하지만 나는 날마다 죽습니다. 내가 만약 인간적인 생각으로 에베소에서 싸나운 짐승들과 싸웠다면 내게 무슨 유익이 있었겠습니까? 무슨 말이에요? 막 육신적으로 에베소에서 이십만 명 큰 지역이야. 사람들이 많이 사는 동네라고. 근데 거기서 예수님 믿지 않은 불신자들과 말싸움 해가지고, 아니 혈기로 싸워가지고, 뭐 법정으로 뭐 싸워가지고, 근데 그 싸나운 짐승이라고 표현해. 영적 전쟁이지. 근데 나한테 무슨 유익이 있냐? 근데 내가 일부러 똥이 더러워서 피해, 무서워서 피해.
더러운 게 피하는 거지. 마찬가지야. 사도 바울도 복음을 에베소에 증거할 때 이 싸나운 짐승하고 마치 영적인 또는 또는 더러운 똥이기 때문에 피하는 거지. 내가 뭐 싸워서 내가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만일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가 죽을 텐데 먹고 마시자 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속지 마십시오. 악한 친구와 사귀면 좋은 버릇마저 그르치게 됩니다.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죄를 짓지 마십시오. 죄가 뭐지? 요한복음 십육 장 구절의 죄는 하마티아, 예수님을, 성경을 믿지 않는 것. 어제 채영한테 얘기했잖아. <laughs> 지옥 가는 죄가 뭐냐고. 교회 안 다니면 <laughs> 지옥 간다 해서 교회 안 다니면 왜 지옥 가냐고. 그러니까 하나님 안 믿으면 지옥 가냐고. 뭐 하나님 안 믿으면 지옥, 왜 하나님을 안 믿으면 지옥 가냐고. 모르는 거야 그거를. 그래서 얘기했잖아. 세상 대통령도 헌법을 어기면 감옥에 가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것, 예수를 믿는 것은 성경을 믿는 것인데 성경은 하나님의 법이고, 그죠? 하나님의 진리를 믿지 않을 때에 그것은 바로 죄사함 받지 못하기 때문에 지옥에 가는 겁니다. 자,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죄를 짓지 마십시오. 성경 덮어놓고 말씀의 진리의 선을 넘어서 육신의 사망 생각을 쫓아 마귀의 종노릇하며 지옥을 가지 마십시오. 성경 반갑다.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죄를 짓지 마십시오. 은총아니야? 예은아? 죄를 짓지 말라는 거야. 성경 덮어놓고 내 멋대로 살지 말라는 거야. 성경을 열고 성경을 읽고 깨닫고 믿고 순종하고 나갈 때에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 함께 축복하시. 성경을 덮어놓고 육신의 사망 생각과 마귀의 종노릇하며 지옥을 간 사람은 소망이 없어. 딱 죽자마자 곧바로 마귀들이 끌고 지옥을 가는 거야. 예수 믿지 않은 불신의 죄짐을 크게 등에 지고, 응? 마귀에게 끌려서 지옥으로 들어간 거야. 근데 되겠어? 그래서 우리가 어찌하든 찬양과 기도와 예배와, 응? 전도와 선교를 통해서 이 사업들을 통해서 전도하려고 그러는 거야. 정말 이 세상에서 예수 믿지 않는 것이 가장 불쌍한 사람이고 가장 가장 말로 형용할 수 없을 정도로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지 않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지 않는 사람, 예수님을 믿지 않은 사람이 가장 세상에서 불쌍한 사람이고 가장 저주받은 사람. 너무너무 불쌍해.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도 믿음의 선배들의 교회들도 핍박과 고통과 순교를 하면서도 성경책을 주고 전도를 하고 기도하고 축복하고 선교를 하는 겁니다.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죄를 짓지 마십시오. 여러분 가운데 아직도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사람이 있기에 내가 여러분을 부끄럽게 하려고 이런 말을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 사도 바울이 예수님의 부활이 얼마나 확실한가 언급을 했고, 또 예수의 부활이 우리의 부활을 보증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고, 또 부활을 의심하고 있는 고린도교회 성도들 중에서 여러분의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를 믿고 부활하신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다고 확신을 하며 교회와 성도 앞에 바프티조 침례를 받으면서 하나님, 예수님의 부활에 관하여서 정말 의심하는 자도 있고 믿지 않은 사람도 있고 이런 어지러운 문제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사도 바울은 날마다 죽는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고 증거할 때 많은 영적인 싸움이 있는데 자신을 부인하고 날마다 내가 죽어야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복음이 전파될 줄로 믿고 사명의 구원의 열매가 맺는 줄로 믿습니다. 도와주시고 하나님 축복하소서. 팔십억 인구 중에 지금 사천삼백 미 전도족 예수님 기다리고 있습니다. 복음 증거에 도와주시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해서 지금 같은 해 아래 지구촌에 살고 있지만 어느 나라 사람들은 아버지 포탄에 맞아 죽어가고 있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대한민국의 전쟁을 막아주시고 대통령 선거가 코앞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고 하나님 특별히 푸틴 대통령 불쌍히 주시옵시고 예수 믿고 구원받게 도와주시고 우크라이나도 예수 믿고 구원받게 도와주시고 전쟁을 하나님께 속하여 싸우니 주님의 평화를 주시고 이 회개하고 예수 믿으시는 시간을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